안녕하세요. 지니티비입니다. 육이오 전쟁 직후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지요. 그런데 대한민국이 어떻게 선진국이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해외에도 이걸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아시아 사 위 세계 십 위의 규모의 지디피를 자랑하는 매우 발달한 선진국이며 오이시디와 지이십 가입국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 대한민국의 지디피는 일조 구천억 달러, 일 인당 지디피는 삼만 이천이백팔십칠 달러이고 수출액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육천구백억 달러로 전 세계 수출량의 이 점 칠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로 볼 때 대한민국은 건실한 선진국이자 세계 무역에서 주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경제대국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불과 몇 세대 만에 최악의 빈곤국에서 고소득 선진국으로 도약한 급속한 경제성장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경제성장은 한강의 기적이란 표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운크타드, 즉 유엔 무역개발회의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공식적으로 한국의 지위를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변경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육십사 년 운크타드가 설립된 이래 처음 실행한 조치라고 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급속한 경제성장 사례는 세계사적으로 이례적이고 특출한 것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세계의 네티즌 중에는 이러한 한국의 성장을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 네티즌들은 종종 한국의 급속한 경제 성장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하는 질문을 던지는데요. 오늘은 지니티비가 쿠오라와 레딧 등 해외의 유명 커뮤니티를 찾아서 이에 대해 해외 네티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한국이 어떻게 선진국이 되었나? 라는 질문에 대해 답변한 일부 네티즌들은 마치 대학에서 한국사를 전공했거나 한국 경제를 전문적으로 연구한 사람처럼 한국의 역사에 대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많은 답변자들이 한국 전쟁 직후에 비참했던 한국의 과거와 이후 재벌 집단을 중심으로 수출지향적인 경제구조가 형성된 과정, 그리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치면서 급속한 성장을 이룬 과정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빠른 성장의 기반이 된 것이 한국의 높은 교육열과 근면성이었으며 정책적으로는 토지개혁, 새마을 운동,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민주화가 경제 발전에 큰 도움이 되었다는 점을 지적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의외로 박정희 대통령의 리더십에 점수를 주는 네티즌도 눈에 띄었는데요.
한 네티즌은 박 대통령이 현재 재벌체제, 수출 중심이라는 한국 경제의 기본 구조를 설계했고 베트남전에 한국군을 파견하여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한편 십억 달러 이상의 커다란 경제적 이익을 취하는 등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기초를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외에도 박 대통령의 리더십에 높은 점수를 주는 네티즌들이 있었는데요. 하나같이 독재자였지만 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박 대통령의 경제적 성과를 칭찬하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인으로 보이는 한 네티즌은 무엇보다 훌륭한 인적 자원이 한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을 이루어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니TV 역시 이 주장에 공감하는데요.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는 한국인의 근면하고 성실한 자세와 높은 교육열이 없었다면 한강의 기적도 불가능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부모, 조부모 세대는 간호사, 광부가 되어 독일에 일하러 가고 아라비아에 찌는 사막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가족을 지키고 돌보았지요. 그렇게 열심히 살았으니 경제적으로 발전하지 못하는 게 더 이상할지도 모릅니다. 다른 네티즌은 본인이 생각하는 몇 가지 요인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는데요. 첫째, 삼성, 엘지, 현대 등 최고의 회사들이 만들어낸 최고의 브랜드들. 둘째, 섬유, 금속, 중장비, 조선 등 주요 분야에 대한 집중. 셋째, 재충전 배터리 등 여타 분야로의 다각화. 넷째, 사천만 이상의 내수 시장. 이 네티즌은 한국의 인구를 정확히 잘 모르는 것 같네요. 하여간 다섯째, 수출 중심의 전략. 여섯째, 위기 대응에 집단적으로 대응하는 보수적 사회. 아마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 같은 걸 의미하나 봅니다. 여섯 번째, 혁신지향적 경향. 이 네티즌에 따르면 한국은 지디피의 삼 점 칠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사용한다는군요. 해외의 게시판들을 둘러보니 의외로 한국의 경제 발전에 대해 잘 모르는 해외 네티즌들도 꽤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국이 선진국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는 네티즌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한 네티즌이 삼성전자의 한 부문이 베트남 전체 지디피의 사분의 일을 책임진다고 대답하면서 한국 경제의 규모를 설명하더군요. 그에 따르면 또한 한국은 블룸버그가 칠 년 연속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나라로 선정했고 인천공항은 이천십이 년 이래 이제까지 계속 세계 최고의 공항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한국과 미국 사이를 오가며 한국의 변화를 관찰했다는 네티즌도 있었는데요. 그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최근까지 약 사십오 년 동안 시애틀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이 최고의 선진국으로 발전하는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가 보기에 한국은 당연히 개발도상국이 아니라 이미 개발된 나라, 즉 선진국입니다. 한국을 여행한 경험이 있는 대부분의 네티즌은 한국이 이미 선진국에 속하며 선진국 중에서도 인프라가 가장 잘 발달되어 있는 나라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평가를 보더라도 인터넷, 대중교통, 거리 질서, 시민의식 모두에서 대한민국은 확실히 선진국의 지위에 올라선 것 같습니다. 물론 선진국이 되었다 하더라도 문제가 모두 사라지는 건 아니겠지요. 대한민국이 여전히 안고 있는 문제들을 지적하는 네티즌도 있었습니다. 이를테면 한국인 전체로 보면 빈곤 인구는 십오 퍼센트 정도이므로 영국의 십칠 퍼센트, 미국의 이십 퍼센트와 비교할 때 문제가 심각하지 않다고 볼 수 있지만 실은 그 빈곤 인구 대부분이 노인이라는 사실은 경각심을 일깨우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일본과 마찬가지로 한국의 자살률은 지나치게 높습니다. 높은 교육열과 사회적 경쟁은 한국이 발전하는데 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회 구성원에게 압박감을 줘서 높은 자살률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를 지적하는 네티즌은 한국의 교육제도가 학생들에게 지나친 스트레스를 유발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본받을 게 못 된다고 보는군요. 이 외에도 저출산 등 대한민국이 직면하고 극복해야 할 문제가 많다는 사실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알고 있지요. 하지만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어떻게 해서든 극복해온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하여간 지니티비는 이번 주제에 대해 조사하면서 외국의 네티즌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와 현실에 대해 의외로 관심이 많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살짝 놀랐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